안녕하세요. 미국주식을 사랑하는 미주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팔란티어고요. 팔란티어에 대한 저의 생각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예, 요번 팔란티어가 최근 2020년 4분기 실적을 발표했잖아요. 근데 나쁘지 않는 실적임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작년 대비 40% 이상 성장을 했지만요, 순손실에서 개선을 못했어요. 그래서 투자들한테 실망감을 안겨주었고요. 거기다가 더해 락업 해제까지 있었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저도 최근에 진입을 하게 되었고요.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좋은 기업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투자를 하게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기업 소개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예, 팔란티어는요, 2004년 페이팔 공동 창업자로 알려진 피터 티엘의 주도로 설립된 빅데이터 분석 기업이에요. 팔란티어의 핵심 사업은 페이팔이 사용하던 금융사기 방지 프로그램에서 시작되었고요. 러시아 마피아의 대규모 사기 거래를 막기 위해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했는데, 그 개발을 하다 보니까 빅데이터 분석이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폭넓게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팔란티어는 CIA 산하 벤처 캐피탈인 인큐텔의 시드 머니를 받아 성장했고요. 그래서 2005년까지 CIA가 첫 고객이자 유일한 고객이었습니다. 그래서 2008년에는요, 대규모의 이질적인 데이터를 서로 연결해주고 페타바이트 규모의 빅데이터를 자연어로 질의해 실시간으로 결과를 출력하고요. 그 다음에 사람이 쉽게 인지할 수 없는 데이터 간의 연결관계와 패턴을 시각화해 보여주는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이후 CIA랑 FBI를 비롯한 미국 정보계 인사 및 연방기관에 협업하여 명성을 얻었고요. 그래서 아프가니스탄, 그 다음에 빈라덴 있잖아요. 빈라덴 제거 작전에도 투입이 됐고요. 그 다음에 유럽의 IS 테러 사건에도 투입이 됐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감염자 경로 추적을 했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국가의료보건기관의 조력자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투자를 하고 싶은 이유는 여기 하나고요. 무슨 말이냐면 이 미국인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겠더라고요. 이 기업은요. 왜냐하면 정부랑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런 빅데이터 기업이 지금 좋은 일에 계속 쓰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 시민들한테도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팔란티어는 지금 이미지가 좋고 그리고 많은 좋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팔란티어 주주 입장에서 팬덤층이 강해요. 테슬라처럼요. 그래서 이게 장점이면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왜냐면 애플 같은 거 보세요. 애플 제품 왜 사시나요? 애플이니까 사시는 거 아닌가요? 예, 그런 이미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점이 저는 좋게 보고 있고요. 팔란티어의 주요 제품은요, 정부용 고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상업용 파운드리로 나눠주고 있어요. 그래서 서류, 숫자 등 구조화된 데이터뿐만 아니라 이미지, 영상, SNS 등 비정형 데이터 분석의 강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요, 지금 범죄 예측 분석 소프트웨어인 고담은요, 위치 기반 데이터 시각화에 특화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Live map은요, 인공위성 이미지로 특정 대상의 이동 경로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요. 그리고 drag and drop으로 타겟을 추가 또는 제거하며 행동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디오는요, CCTV 등 감시 카메라에 저장된 과거 영상 기록에서 추출된 특정 위치값의 현재 이동 경로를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영상 데이터 분석은요, 총격전이나 전쟁 등 즉각적인 행동을 요하는 상황에서 군부대가 최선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이고요. 그래서 2018년에는 미 육군이 데이터 플랫폼으로 팔란티어를 채택을 했고요. 올해 상반기에 미 육군의 매출은 7,880만 달러로 전체 매출의 16%에 달합니다. 팔란티어가 좋은 점은요, 미국 정부 기관들과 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정적인 매출이 발생을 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고담 플랫폼이 다양한 미국 정부 기관들을 만족시키고 있고요. 앞으로도 그런 관계가 지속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팔란티어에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이지 않을까 싶고요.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렸는데 팔란티어의 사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고담 플랫폼, 그 다음에 파운드리 플랫폼이에요. 이 말뜻은 뭐냐면요, 지금 팔란티어가 B2B만 하는 게 아니라 B2C도 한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은요, 에어버스랑 팔란티어가 협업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팔란티어는 정부 기관뿐만 아니라 파운드리 플랫폼을 통해서 일반 기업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파운드리 플랫폼은요, 기업의 금융사기나 내부 비리 방지 등에 사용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일반 기업 시장에서 성장 가능성이 커요. 여기 보시면 린토 틴토랑도 협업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IBM이랑도 협업을 하고 있죠. 지금 이런 것만 보셔도 팔란티어가 일반 기업들한테 경쟁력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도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2019년 대비 매출이 30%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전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팔란티어는 B2B뿐만 아니라 B2C에도 충분하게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위 영상은 지금 코로나 때 팔란티어가 어떻게 이용을 하게 되는지 간단하게 보여주고 있는 영상이고요. 그래서 팔란티어의 가장 큰 차별점은요, 통합형 맞춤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점이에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보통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이미 만들어진 붙박이식 소프트웨어를 판매를 해요. 그래서 고객들은 자사에 맞는 데이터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해 여러 IT 기업으로부터 개별적인 서비스를 구입하고 억지로 이어붙이게 되고, 완성하기까지 수년이 걸릴 뿐만 아니라 완성하더라도 유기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팔란티어는 모든 제품의 설계를 고객이 직면한 문제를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고요. 직접 현장에 직원을 파견해 문제점을 함께 논의하고 거기에 맞는 시스템을 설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앙 운영체제 설치 시 고객사가 기존에 쓰던 도구를 통합할 수 있는 호환성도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장점은요, 인공지능의 시장의 성장성이에요. 예, 21세기 국가안보는 AI 경쟁력이 핵심인데요. 군사 영역의 AI 기술과 결합이 가속함에 따라 팔란티어의 고도한 소프트웨어와 같은 빅데이터 분석 기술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이고요. 국가 간 전쟁은 사이버 전으로 치닫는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사이버 공격, 무인 항공기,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적군 파악 등 데이터를 수집, 처리, 분석하는 속도가 미션 성공 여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팔란티어의 군사 영역은요, 특화된 빅데이터 플랫폼은 다른 실리콘밸리 광고 마케팅 중심의 소프트웨어 기업들과 차별화될 수밖에 없는데요. 해외 수요 전망도 밝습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팔란티어 매출의 60%가 미국 이외에서 발생을 했고요. 지난해에는 에어버스, 피아트 크라이슬러 등 제조업 부분 민간 기업 고객들을 확보했고, 앞으로도 군사 영역에서 외국 정부와 계약이 증가할 것입니다. 글로벌 AI 경쟁이 심화되는 가운데 유럽, 캐나다, 호주 등 미국이나 중국에 필적하는 빅데이터 관련 기업이 부재하기 때문에 정부기관 군사 영역에서 팔란티어 고담 소프트웨어를 찾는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지금 안보와 첩법 등의 복잡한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분석하는 팔란티어 같은 회사는요, 시장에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조건을 갖고 있는 팔란티어 회사는 앞으로 뭐 10년 뒤 저희에게 10배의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회사인 것 같고요. 지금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요번에 지금 캐시우드 누님도 많이 매입을 해줬잖아요. 지금 보시면 팔란티어 PLTA를 매수를 해줬는데요. 이 정도 매수를 해줬고요. ARKK에서요. 그리고 ARKW를 보시면 지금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죠. 예, 지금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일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사이트가 좋은 게 매일매일 그 EPS 주당 순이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주당 순이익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더 좋아 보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이유로 팔란티어를 매수를 했고요. 이렇게 좋아 보임에도 불구하고 팔란티어는 위험 요소가 있는데요. 어떤 리스크가 있냐면요. 일단 PSR이 너무 높습니다. 매출 대비 지금 주식 가격이 너무 높아요. 고평가고요. 그런 점에서는 좀 보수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맞아요. 또한 요번에 4분기 발표 때도 보여줬지만 그 순손실을 크게 개선시키지 못해서 투자자들이 많은 매도가 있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지금까지 팔란티어는요, 수익성이 낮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고객별로 맞춤형 소프트웨어를 설계하느라 엔지니어 인건비가 많이 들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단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팔란티어가 좀 긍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투자를 했고요. 요번에 하락했을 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팔란티어가 조금 조정을 받는다면 어느 정도 투자를 해보시는 게 어떤가 싶어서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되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